칠 위 이천십 년 아이티 지진입니다. 진도 칠 점 영으로 인프라가 취약했던 아이티에서 약 이십이만 명이 사망했습니다. 육 위 이천오 년 파키스탄 카슈미르 지진입니다. 진도 칠 점 육으로 건물 붕괴가 심각해 약 팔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. 오 위 이천십일 년 일본 동일본 대지진입니다. 진도 구 점 영이며 쓰나미와 원전사고가 함께 발생해 이만여 명 사망했습니다. 사 위 천구백이십삼 년 일본 간토 대지진입니다. 진도 팔 점 이로 약 십사만 명이 숨지고 도쿄 등 주요 도시가 파괴되었습니다. 삼 위 이천사 년 인도양 지진입니다. 진도 구 점 일로 발생한 쓰나미로 이십삼만여 명이 사망했습니다. 이 위 천구백칠십육 년 중국 탕산 지진입니다. 진도 칠 점 오로 기록되었고 공식 사망자만 이십사만 명에 달합니다. 일 위는 천오백오십육 년 중국 산시 대지진입니다. 진도 팔 점 영으로 여겨지며 약 팔십삼만 명이 희생되었습니다. 공통된 원인은 지진 발생 지역의 취약한 대비와 자연재해로 인한 이 차 피해로 사전에 철저한 대비가 중요합니다.